수술비 보상 얼마까지 준비하셨나요? 기존에 가입한 한도 상관없이 추가로 가입할 수 있는 비갱신형 수술비 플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보험이 좋다 굿보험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수술비를 추가로 가입하고 싶은데 내가 가입한 한도가 가득 차서 추가로 가입할 수 없었던 분들에게 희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오늘도 아주 쉽고 빠르게 정확한 설명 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보험은 꼭 준비하세요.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유지 중인 보험에서 추가로 수술비 보험을 가입하고 싶은데 업계 누적 한도 때문에 추가 가입을 못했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업계 누적이란 생명, 손해보험을 통틀어서 가입 나이마다 최대 가입 보장 한도를 뜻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오십 대 질병수술비 업계 누적 가입 한도가 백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말 그대로 생명, 손해보험을 통틀어서 백만 원 이상 가입할 수가 없게 막아놓는 겁니다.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상품에는 의무보장인 주보험 구십 일 면책기간을 제외하고 수술비 보장에 대해서는 면책기간 없고 업계 누적 없고 감액기간 없이 가입 후 바로 보상 가능합니다. 긴 말 필요 없이 가입 설계와 보상 예시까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직업급수 일 급 기준으로 공통적으로 설계했습니다. 삼십 대 남성 삼만 구백육십 원, 여성 삼만 삼천구십 원, 사십 대 남성 삼만 오천백칠십 원, 사십 대 여성 삼만 육천칠백칠십 원, 오십 대 남성 사만 오백육십 원, 오십 대 여성 사만 백오십 원으로 준비했습니다. 특약별 내용은 주보험 사망보험금 백만 원이 있고 주보험만 구십 일의 면책이 있고 수술비에 대해서는 면책과 감액이 없이 가입 후 바로 보상 가능합니다. 질병 재해수술보장 일 회당 팔십만 원, 질병 재해수술보장 특정질병 제외 일 회당 사십만 원이고 여기서 특정질병 제외는 딱 두 가지인데요. 대장용종과 백내장입니다. 파워수술 보장 종수술비 이십만 원부터 삼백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. 가입 후에 예시표에 나온 수술을 하게 되었을 때 보상금 정리했습니다. 대장용종 제거 백십만 원, 백내장 수술 백만 원, 하지정맥류근본수술 백사십만 원, 편도절제술 백사십만 원, 추간판제거술 백칠십만 원, 유방섬유선종제거술 백사십만 원으로 지급이 되고 그 외에 수술을 진행하시면 종수술비와 수술비 특약에 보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수술비 상품의 특징은 이렇게 기억해주세요. 업계 누적 없고 연계 조건 없고 가입 후에 주보험은 면책 구십 일 적용이 되고 수술비 보장은 면책과 감액기간이 없이 즉시 보상이 된다는 점, 그리고 보험료 인상이 안 되는 비갱신 상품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까지 업계 누적을 보지 않고 수술비 추가로 가입할 수 있는 플랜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. 보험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설계에서 보험료와 보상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